사랑도 버려, 우정도 버려, 이 세상 모든 걸 전부 다 찢어버려.
야, 너 그 노래 좀 그만 불러. 너 그 앨범 누적 판매량 한 장이라며. 정말 환장하겠다. <laughs> 지가 산 거야, 지가 산 거야. 한 장, 딱 한 장. <laughs>
아야야, 조용히 해! 수업 시간에도 왜 이렇게 떠들어 앉아? 내 애들 다 양심 애들 뭐 하는 거야? 네가 뭔데? 수업 시작한다. 오늘 무슨 요일이야?
화요일이요.
화요일? 아유, 화요일은 화나서 수업하기 싫어. 자습해!
야, 도레미 무슨 오늘이 화요일이야, 목요일인데.
목요일이야? 목요일은 목에 칼이 들어와도 수업하기 싫어. 자습해!
인성 봐. 인성 논란도 안 터지나? 저렇게 살면 안 되지.
응, 네 얘기.
응, 너.
응, 너.
응, 너.
너!
너!
야, 근데 묘하게 중독성 있지 않냐?
야, 마법으로 좀 어떻게 해봐, 네가.
아, 저거는 마법으로도 안 돼.
발가락쌤! 아니 지금 수업 중에 지금 뭐 하고 있는 겁니까?
상황 실장님 오셨습니까요? 얘들아 왔으면 깨워야 될 거 아니야.
깨웠는데 안 일어났잖아요.
애들이 지금 수업 중에 뭘 보고 있는 거예요?
애들한테 제가 사자성어 열심히 가르쳤습니다요. 야, 얘들아, 나한테 배운 사자성어 한마디씩 해봐.
사자성어? 자습해라.
떡볶이 속
놀고 먹자.
씻지 말자.
아이씨, 얘들이 쓸데없이 이런 거 더럽게 잘 기억한다니까 진짜.
발가락쌤, 도저히 안 되겠습니다. 오늘부로 당장 해고입니다. 해고!
네?
학교를 떠나세요!
한 번만 봐주세요, 제발 부탁드립니다.
뭐 아이들 지금 장난하는 거예요?
한 번만 제발 부탁드려요, 제발.
발가락쌤, 진짜 가시는 거예요?
잘 지내, 얘들아.
발가락쌤,
그럼 갈 땐 가더라도 제 쓰레기 좀 버려주세요. <laughs>
아, 진짜. 충섭아, 나 때문에 우는 거야?
아 눈에 왜 찔러?
뭐?
아이, 그럼 그렇지.
저 파.
발가락쌤?
빠이빠이 빠이빠이야.
퇴! 빠이빠이다! 레미야, 착한 레미는 내 편을 들어주는구나.
나가시는 분은 이쪽입니다.
아이, 진짜. 야, 더럽고 치사해서 다시 안 와.
야야야, 문 닫아, 문 닫아, 문 닫아.
잘했어 레미야. 야, 털개쳐 마법으로 털개.
빡쳐.
아, 요즘 왜 이렇게 허전하지?
레미도 너무 허전해.
나도 요즘 아무리 나쁜 짓을 해도 뭔가 채워지지가 않아.
나쁜 짓 뭐 했는데?
이거 네 돈인데 방금 훔쳤거든.
뭐? 이게 미쳤나?
야, 야, 이거 안 놔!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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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놔! 어?
이 냄새는 발가락쌤 그리워요. <laughs> 허전했던 이유가 이거였나봐. <laughs>
발가락쌤 여기 있는 거 아니야?
야, 너네 뭐해? 하수구 냄새 맡으면서 울어?
얌생아, 발가락쌤 여기 있나봐. 발가락쌤 냄새가 나.
발가락쌤 학교 잘리고 힘들 텐데.
아이, 뭔 소리야. 발가락쌤 엄청 잘 지내. 돈도 많이 벌어서 한정판 피규어까지 샀대.
어떡해?
발가락쌤 인터넷 방송한다고. 봐봐.
봐라! 시청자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오늘도 방송 재밌게 한번 시작해보겠습니다. 저는 BJ 발가락입니다.
딸기잼 미니님이 별풍선 10개 감사합니다. BJ 발가락쌤 요즘 유행하는 오토바이 춤춰주세요.
아무리 제가 BJ지만은 저는 전직 한문 선생님이었기 때문에 그런 경거망동한 행동은 하지 않습니다.
딸기잼 미니님이 별풍선 100개 감사합니다.
100개! 100개! 100개 쌤! 오토바이! 5km, 50km, 100km, 300km!
이것 봐, 발가락쌤 엄청 잘 나가.
<laughs> 그 선생이란 사람이 인터넷 방송이라고 있고 말이야. 어른 망신 다 시키고 있구만.
그럼 어른이란 사람이 노란 팬티 입고 머리 그러고 댕겨요? <coughs> 발가락쌤 돈 엄청 잘 벌어요.
교육자로서 이런 부끄러운 행동 절대 용납 못합니다.
있는 거야.
부럽다. 야, 우리도 학교 가지 말고 인터넷 방송이나 해볼까?
어? 아이, 안 해. 재미없을 것 같아.
야, BJ 하면 달풍선도 쏠 수 있고 달풍선 엄청 터진대.
뭐? 쏘고 터져?
어.
재밌겠다.
얘들아, 근데 BJ는 어떡해? 레미 잘 몰라.
너도 좀 이상해.
다 나한테 방법이 있어. 따라와.
그래.
나 따라와.
도리토스 나초 치즈 마스메.
우대호요! 우대호요! 저희 BJ 하게 알려주면 안 돼요?
너희들이 BJ로 성공할 확률은 5대 5야.
오, 그럼 우리 성공할 수 있겠네.
너는 실패할 확률 반, 망할 확률 반, 반반반반.
뭔 소리야? 나 연예인이거든? 성공할 수 있어! 확 찢어버려!
BJ를 하려면 리액션이 가장 중요해. 리액션의 꽃은 춤이지.
이게 가장 유행하는 Zero Two 댄스야. 날 따라해.
아, 이딴 걸 추라고요?
빨리 춰. BJ 안 할 거야?
할 거예요. 아이씨. 야, 이게 뭐냐?
맞아요.
나 좀 잘 추는 것 같은데?
골반 반, 상체 반, 반반반 반.
하고 있잖아요. 야, 너 좀 잘 춰봐.
또 뭐래?
야, 나
춤춰봐.
잘 추는 것 같은데 나는 진짜로.
야!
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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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
그래, 바로 이거야. BJ가 될 수 있어.
오! 야, 그만 쏴!
방아! 여러분 안녕하세요. BJ 방실방실입니다. <laughs> 오늘은 과자 먹방을 해볼 거예요. 뭐부터 먹지? <laughs> 요거 먹어볼게요.
2 hours later.
아, 배불러. 아니 이렇게 많이 먹었는데 왜 시청자가 한 명도 안 들어오는 거야? 에이, 확 찢어버려! 종이 확 찢어버려! 휴지 찢어버려! 급식광고 4권 찢어! 얘는 누구 닮아서 이렇게 이쁘게 생겼어? 얜 찍지 말아야겠다. <laughs> 아씨, 아니 근데 진짜 왜 한 명도 안 들어오는 거야? 아! 진짜라니까 진짜로! 아!
뭐야 이 BJ 입이 너무 거칠어. 너무 무섭다. 다른 방송 가자.
여러분! 아, 죄송해요. 아, 제가 잘할게요. 나가지 마세요. 아, 제발요! 더 먹을게요. 더 먹을게요. 배 터. 아, 뭐야. 아, 시청자가 있었네. 아, 채팅을 못 봤어. 아, 어떻게 망했다. 다른 애들 거 구경 가볼까?
야마! 안녕하십니까 섬님들, BJ 야마치입니다. 오늘 특급 게스트는 바로 급식왕 최고의 미녀 레미레미 도레미입니다. 자, 근데 우리 도레미는 그냥 나올 수가 없죠. 우리 섬님들의 달풍선으로 도레미를 불러보도록 하겠습니다.
돼지고기 삼형제님이 달풍선 10개 감사합니다.
와, 돼지고기 삼형제 형님 달풍선 10개 감사합니다. 레미 나옵니다. 아, 형님들 더 안 쏘나요?
피자헛 둘셋넷님이 달풍선 50개 감사합니다. 찐 레미 아닌 것 같은데.
에이, 무슨 소리예요? 찔레미 맞아요, 형님.
발광머리에님이 달풍선 100개 감사합니다.
와, 달풍선 100개 감사드립니다. 아니, 확 쏴드립니다. 찔레미 나옵니다. 힝, 레미 바보.
어? 어? 어?
발머리에 님이 나가셨습니다.
뭐?
돼지고기 삼형제님이 나가셨습니다.
왜?
피자 얼굴 샘나님이 나가셨습니다.
안 돼. 어?
여수발바닥님이 나가셨습니다.
어?
연기그녀님이 나가셨습니다.
아이, 형님들 안 돼요. 찔레미 맞아요. 살찔레미. 그래도 다행이다. 달풍선은 벌어서. <laughs> 역시 난 럭키 보이.
오, 어그로를 끌어야 되는구나. 아, 자극적이게, 자극적이게. 자극적인 거 하면 심충섭이지. <laughs> 야야야야, 심충섭, 나랑 같이 방송할래?
좋아. 대신 내 시청자들이 원하는 거 다 해야 된다.
응, 좋아. 심충섭이랑 방송해서 시청자들 내 방송으로 다 끌어들여야지. <laughs> 열쇠 팔아. <laughs>
재밌겠는데? 자, 이거 마셔. 이거 마시면 시청자 반응 끝장나.
내 인생이 끝장날 것 같은데.
그럼 저를 불러. 저를 부르면 시청자 반응 작살나.
내 몸이 작살날 것 같은데. 나 방송 안 할래.
야! 야, 어디가! 야! 방송 안 해!
뭐야, 아무것도 안하고 완전 시시하네. 완전 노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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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노잼.
이 진짜. 뭐야, 너네 싫으면 다 꺼져! 에이!
악마데빌님 달풍선 100개 감사합니다. 이래야 충섭이지. 개개개개개개개개개개.
역시 내 방송 끝장나고 작살나! <laughs> 재밌지? 재밌지? <laughs>
아, BJ도 힘들어서 못 해먹겠네. <laughs> 뭐하지?
여러분 안녕하세요. BJ 레미레미 도레미예요.
생각왕 띵킹님 달풍선 100개 감사합니다. 레미님 너무너무 예뻐. 야식왕 양념치킨님 달풍선 100개 감사합니다.
<laughs> 야식왕 양양치킨님 너무너무 감사해요. 생각감 띵킹님도 너무너무 감사해요.
뭐야, 쟤네 인사만 하는데 방송이 왜 이렇게 잘 돼? 아, 열받아! 내가 방해해야겠다.
여러분, 제가 오늘은 너무 피곤해서 자는 방송을 마지막으로 해보도록 할게요. 여러분 안녕. 아우, 자야지. <laughs>
생각왕 띵킹님 레미님 자는 모습도 너무 예뻐요. 야식왕 양념치킨님 꿀잠 자세요. 레미 여신님.
아니, 얘는 잠만 자는데 사람들이 재밌어해? 그래, 여긴 카메라 안 보이니까?
이게 갑자기 뭐지? 이게 무슨 소리야?
이번엔 드림이다.
너무 더러워. 최악이야. 우우우웨괴괴괴괴괴괴괴 토 나와.
<laughs> 도레미 이제 방귀랑 트름쟁이 돼가지고 방송 망하겠지?
아직 한 발 남았다. 아니 참다 참다 못 참겠네. 저기요, 거기 카메라에 다 잡혀요. 다 보인다고요.
너 여기 왜 다 모여있어?
아이, 사람들한테 낚시 한 번 했다가 이제 안 들어와.
아, 나 사람들 진짜로 못 괴롭히니까 재미가 없어!
<laughs> 난 잠만 자도 잘 되긴 하던데. <laughs>
자, 수업 시작한다.
뭐야? 발가락 쌤이다! 뭐야? 발가락 쌤 학교 잘리신 거 아니에요? 인터넷 방송 하는 거 아니냐고요?
다시 돌아오게 됐어. 그리고 이제 내 방송 아무도 안 봐. 얘한테 밀렸거든.
뭐야? 뭐야?
여러분 안녕하세요. 초특급 신인 BJ입니다. 오늘은 지옥특집 지옥불맛 떡볶이 불닭볶음면 물구나무 서서 먹어볼게요. 먼저 지옥불맛 떡볶이부터 먹어볼게요. 아, 너무 매워요. 하지만 시청자 여러분들을 위해서 끝까지 먹어볼게요.
봉주르님이 별풍선 1000개 감사합니다. 너무 예뻐요. 사랑해요.
이 사람이 요즘 뜨는 초특급 BJ래.
아니, 사람이 어떻게 저거란데?
야, 얘들아, 우리 이렇게는 살지 말자.
발가락쌤! 근데 저희 보고 싶어서 다시 오신 거예요?
그래, 나는 눈에 안 보이는 시청자들보다 눈에 보이는 너희들이 훨씬 좋거든.
오, 발가락쌤!
그래야 내가 직접 때릴 수가 있지! 이 자식이 쓰레기를 줘! 이 자식 다시 먹어라! 너 야, 박신이! 요 와, 요 와! 야, 내가 갈까 네가 올래? 내가 가면 너 진짜 죽어! 너 진짜 죽어! 야, 너 야, 박신이! 너 죽어!
와, 봉주르님 별풍선 1000개 정말 감사드려요. 기념으로 얼굴 공개하겠습니다.
안돼! 당랑권! 당당당당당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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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당당당당당당당당당당당당.